안녕하세요. 바디해킹트레이너 신생열입니다. 체형 교정과 통증 경감을 운동으로서 알려주는 운동 전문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골반 쪽 근육을 풀 겁니다. 어, 대둔근, 중둔, 중둔근, 소둔근, 이상근 이런 근육들을 풉니다.
엉덩이 근육 푸는 자세입니다. 먼저 해야 되는 자세는 폼롤러 중앙에 양 무릎을 세워서 중앙에 앉습니다. 푸는 쪽 엉덩이에 다리를 반대편 무릎 위에 올려놓습니다. 올린 다리 쪽 방향으로 몸을 옆으로 기울여 줍니다. 발바닥 힘을 이용해서 폼롤러를 위아래로 비벼줍니다. 이때 지탱하고 있는 손은 체중을 많이 주지 않습니다. 손목에 부담이 갑니다. 반대편 다리를 올려서 풀면 안 됩니다. 잘못된 자세로 근육이 잘 풀리지 않습니다. 엉치뼈부터 시작해서 골반뼈 위쪽 벨트 착용하는 부분까지 풀어주시면 됩니다. 오에서 육 점이 되는 곳을 멈춰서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일 분에서 이 분까지 통증이 일에서 이 단계 떨어질 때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. 옆에서 본 모습입니다. 폼롤러를 안고 푸는 쪽 다리를 올려주고 몸을 옆으로 기울여줍니다. 폼롤러를 위아래 비비면서 가장 통증이 있는 곳을 찾아서 풀어줍니다. 엉덩이 근육은 마사지공이 풀기 좋습니다. 집에 마사지공이 있다면 마사지공으로 풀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 놓은 상태에서 양 무릎을 세워줍니다. 마사지공의 위치는 엉덩이 중앙에서 살짝 바깥쪽이고 골반 위 끝부분에 공을 놓습니다. 흔히 우리가 벨트 차는 부분, 속옷의 밴드라인 부분을 타고 넘어가시면 됩니다. 푸는 쪽 다리를 반대편 무릎으로 올려줍니다. 마사지공 처음 넣는 위치는 엉덩이 중앙에서 살짝 바깥쪽입니다. 이때 뼈가 눌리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. 하면 안 되는 자세입니다. 엉덩이로 마사지공을 굴리면 안 됩니다. 첫 번째 포인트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무릎을 좌우로 공을 고정된 상태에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아픈 곳을 찾았으면 멈춰서 지그시 풀어줍니다. 두 번째 푸는 위치입니다. 첫 번째 위치에서 공을 이 센티미터 바깥쪽으로 빼서 또다시 공을 올라타서 움직이면서 아픈 곳을 찾아서 풀어줍니다. 공이 빠질 것 같으면 손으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. 통증이 가장 있는 곳을 찾았다면 지그시 눌러주면서 통증이 일에서 이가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
세 번째 포인트입니다. 지금 있는 자리에서 공을 대각선 아래로 이 센티미터로 내려줍니다. 공 위치를 잘 잡았다면 공이 빠지는 느낌이 납니다. 공 위로 올라타시면 됩니다. 통증이 칠이 넘는다면 체중을 옆으로 좀 빼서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. 세 가지 포인트를 다 찾아서 풀었다면 다시 첫 번째 포인트로 가서 공을 일 센티미터 내려줘서 똑같이 또 풀어줍니다. 첫 번째 포인트, 두 번째는 이 센티미터 옆으로, 세 번째 포인트는 공을 대각선 아래로 놓으시면 됩니다. 허리가 아프다면 반드시 풀어야 할 근육입니다. 반대편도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. 이상근 근육 푸는 자세입니다. 무릎을 세워서 앉습니다. 푸는 쪽 엉덩이의 다리를 반대편 무릎 위에 올려놓고 올린 다리 쪽 방향으로 몸을 옆으로 기울여줍니다. 마사지공의 위치는 아까 세 번째 포인트 풀었던 그 위치에 공을 놓고 풀어주시면 됩니다. 이상근은 작은 근육이라 한 포인트만 누르고 계시면 됩니다.